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인간이 어떤 선택을 하는가를 매우 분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것인가, 두려움에 머물 것인가. 이 선택이 개인과 공동체의 미래를 어떻게 바꾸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본문 내용. 정탐꾼들의 보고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밤새 통곡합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보다 현재의 두려움을 더 크게 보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 그러나 백성은 이 믿음의 외침을 거부하고 오히려 돌로 치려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애굽에서부터 계속 불평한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을 밟게 되고 백성은 불신의 결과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겪게 된다. 모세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즉시 멸하지 않으시지만 불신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묻는 분이심을 분명히 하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의 핵심 메시지. 두려움은 하나님의 약속을 왜곡한다. 백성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거인의 크기를 바라보았습니다. 믿음이 사라질 때 약속은 부담이 되고 사명은 위협이 됩니다. 다수의 의견이 항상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열 명의 정탐꾼과 온 회중이 같은 말을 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소수의 믿음에 있었습니다. 불신은 즉각적인 심판보다 기회의 상실로 나타난다. 하나님은 즉시 멸하지 않으셨지만 그 세대는 약속의 땅을 직접 누릴 기회를 잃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를 위한 묵상 포인트. 나는 지금 문제의 크기를 보고 있는가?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있는가? 공동체의 분위기가 두려움으로 기울 때 나는 어떤 말을 선택하는가? 하나님께서 이미 가라고 하신 자리에서 내 경험과 계산으로 머뭇거리고 있지는 않은가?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상황이 좋아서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는 사실 하나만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기도로 오늘의 말씀 묵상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눈에 보이는 현실 앞에서 쉽게 두려워하며 주님의 약속보다 상황의 소리를 더 크게 듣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다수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불신으로 기회를 잃는 삶이 아니라 순종으로 약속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광야 같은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이미 앞서가고 계심을 믿고 한 걸음 내딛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채널은 성경 말씀을 오늘의 삶에 적용하는 묵상 채널입니다.
말씀을 천천히 읽고 깊이 묵상하며 하루의 선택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고 싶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댓글로 오늘 말씀에서 마음에 남은 구절을 나눠주세요. 매일 말씀 묵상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Not yet, but soon. 말씀은 오늘도 우리를 약속의 자리로 부르고 있습니다.